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유튜브 범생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팬텀스트라이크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팬텀 스트라이크인데요. 전에 한 3번 정도 촬영을 했었죠. 그러면은 오늘 플레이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뭐하지? 세메타리.
작전을 시작한다.
작전을 시작하다.
적을 발견했다.
오. 아하, 들어오자마자 1kill 됐어요. 하하, 감사됐어. 아, 지고 있네. 씨. 뭐지? 무승부다. 무승부다. 자. 왜 아무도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? 왜 아무도 날 봐주지 않는 거야? 왜 날 아무도 봐주지 않는 거야? 어? 저기 있다. 왜 날 아무도 안 봐주는 거야?
적을 발견했다.
오씨, 깜짝아.
재장전.
니마, 니마, 아씨. 뭐야, 저기 저렇게 많았단 말이야, 사람이. 근데 내가 한 명도 못 봤다고, 한 명도. 이런, 쓰글, 으이, 쓰글, 이런, 포카이스, 씨, 저.
적을 발견했다.
뭐야, 이거, 거의, 이거 거의 뭐, 와, 오반데, 이거 너무 많아, 쟤네.
재장전.
쟤 너무 많아, 사람이.
적을 발견했다. 재장전. 적을 사살했다.
뭐지, 이거?
재장전.
방금 뭐지? 저건, 아씨.
재장전. 적을 발견했다.
이씨, 꺼져라, 꺼져라, 좀. 아, 진짜 이거. 진짜 많네, 사람. 와. 이건 뭐 그냥 장전 안 되게 막 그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진심으로 이거 막.
여기까지로군.
여기까지로군.
적을 사살했다.
어?
적을 발견했다.
내 눈앞에서 사람이 죽었어. 깜짝아.
같은 팀 죽인가? 오바야! 양심적으로 저기 사람 너무 많아. 솔직히 이거 오바야. 그치, 그치. 이걸 이기면은 에바지. 안해, 나가. 이런 썩을 놈들 확 그냥. 죄송합니다, 형님들. 몽타즈, 아, 뭄타즈. 몽타즈가 아니라.
작전을 시작한다.
작전을 모든 적을 섬멸하라.
모든 적을 섬멸하라.
3870. 뭐지, 전화번호인가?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이나.
적을 발견했다.
죽었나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스나전이나 뭐, 지금 스나로 싸우고 있나 보네. 그럼 내가 잘라줘야겠구먼.
수류탄 투척!
한 명이나 죽어라. 에이, 나이스. 하나 잡았고.
적을 발견했다.
죽을.
재장전.
다 이리 와라. 아, 진짜 저거 진짜 많네. 와, 꺼져. 어허, 재빠른 순, 아니, 순발력, 재빠른 순발.
적을 발견했다.
내 눈이 장애인가봐요. 안 보였어. 너무나 살벌한 것.
적을 발견했다.
이 게임 너무나 오바. 진짜.
적을 발견했다.
이겨야 돼. 아, 저 딜 오바야. 좀 심각해. 운영자님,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터치 좀요.
적을 발견했다.
오씨, 달려라. 아, 뭐야, 안 움직여졌어 방금. 이렇게 된 이상 개돌이다. 진심 개돌밖에 답이 없다. 개돌.
적을 발견했다. 적을 재장전.
오씨, 잠깐만.
재장전.
아씨, 저 밑에 있나 보네. 아, 왜 이렇게 많아? 아, 저 손일이 존나 빡치네 진짜. 아, 에바야. 이거 뭔 오바 됐어요. 게임의 균형이 안 맞아요. 님들아. 2kill만 더 하면은 킬 10 달성하네. 그러면은 폭파 미션을 해야겠군. 폭파 미션. 오, 깜짝아. 킬러스타 이즈리얼. 와, 저 닉네임을 저딴 식으로 공격. 나야 공격하지마. 싫은데. 연예인? 응? 개인적인 구독은 알았어. 달려라!
적을 발견했다.
적을 발견했다. 나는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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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대박 교수님. 와. 킬러스타 개 잘한다는데. 한 명 남았는데? 나야 공격하지마. 죽어라. 와, 난사 쩐다. 와, 나야 공격하지마. 난사. 오지구연. 백. 성인 클랜 가입하고 싶다. 왠지 가입하면 성인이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우리가 공격이군. 빨리 가, 빨리 가. 니네 너무 느리단 말이야.
녀석들이 나타났군.
안녕. 어, 뒤로 안 받았어. 좋아, 하나 잡았어. 하나 잡고 죽었어. 난 내가 할 일을 다 했단 말이야. 킬러스타 잡아라. 잡고. 개인적인 일은 선생님한테 가서. 월피스 카터. 잡았네. 들어가, 들어가. 나야 공격하지마만 남았어. 좋네. 여기서 잡고 있군. 그렇지. 포위작전. 이런 걸 바로 계획이랑 뭐지? 뭐라고 하더라 이걸? 뭐라고 하지 이런 걸? 기억이 안 난다. 그 뭐지? 예측했다는 걸 막 무슨 롤 BJ들이 뭐라고 말하던데.
아! 좀! 칵테일 원샷! 님. 뭐야, 이거 안 보여. 혼자 남았고. 이겨라! 이겨라, 개인적인! 개인적인! 에이, 저거. 밑에서 좀만 더 자세히 보면은 보일 것 같은데. 근데 허리 진짜 얇다. 근데 이 여자 무섭게 막 칼을 들고 있어. 근데 남자들은 이 옷 입으면 이렇게 입으면 안 덥나?
수류탄 녀석들이 나타났군.
오, 수류탄 저기 떨어졌고. 난 여기서 대기하고. 꺼져! 엄마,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너무 무서워요. 아, 진짜. 칵테일 다 쓸어버리겠다. 근데 진짜 되게 못 맞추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? 니마, 아, 이거 채팅을 죽는다, 100%. 각이다. 그치, 각이지. 나야 공격하지 마. 그러면은 난 공격할 건데. 그럼 오늘은 방송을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 정도밖에 못 찍고요. 내일은 계속 미루고 있던 아마 오더인 카오스를 찍을 것 같아요. 친구 요청이었나? 거절. 그러면은 내일은 아마 오더인 카오스 방송할 것 같고요. 그럼 안녕. 내일 봐요.